계축일진, 즉 수요일에 맞이하는 이런 소날에는 또 차분함과 신중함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런 상태에서 돈복이 또 크게 터지게 됩니다. 소의 기운은 느긋합니다. 재물을 천천히 쌓아 올리는 그런 성실함을 또 의미하죠. 이런 소의 날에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에서 급하게 의사결정을 한다든지 충동적이고 또 즉흥적인 그런 의사결정은 또 이런 날은 재물의 누수를 부추기게 됩니다. 돈복을 분산시키는 그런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소는 하루 종일 또 성실하게 나아가면서 금전운을 안정적으로 또 키워나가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. 오늘처럼 소날이 주는 암시에는 급하게 또 우리가 움직이거나 어떤 서두른 결정에서는 좋은 결과보다는 또 일을 분산시키는 돈복이 누수를 또 부추기는 그런 결정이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또 시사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손아래 돈복이 유지되고 풍요로운 돈복을 기대하려면 그래서 이런 날은 신중한 의사결정이 꼭 필요합니다. 만약 급하게 의사결정이 내려진다면 이런 소위 상서로운 끈기 기운과는 또 역행을 하게 되겠죠. 손아래는 재물운이 또 안정적으로 또 지속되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날 큰 지출은 무조건 피할 일입니다. 차분하게 재정 계획을 세워갈 때 그때 돈복이 또 크게 쌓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날은 큰 돈을 지출하거나 또 빚을 지게 되면 이때는 재물복을 크게 불안정으로 또 내몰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신중하게 또 대처를 해야 합니다. 손아래 돈복이 또 흐트러지지 않으려면 우리는 과도한 지출이라든지 빚을 내는 그런 일들, 또 대출을 하게 될 그런 일들, 이런 일들을 신중하게 또 생각을 해야 합니다. 우리가 계축일진에 성급하게 또 움직이거나 또 충동적인 그런 결정을 하게 되면 그때는 돈을 또 크게 지출할 수 있는 돈의 누수와 또 분산을 크게 부추긴다는 것이죠. 여러분들께서도 또 소위 끈기와 또 근면함을 또 받아들이면서 이런 날에 일진이 암시하는 이런 풍수적인 내용도 참고하셔서요. 돈복을 차곡차곡 크게 내실 있게 쌓는 그런 멋진 또 소의 날 만드시기 바랍니다.